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한국전력도 오늘 영상 올려드렸고, 두산에너빌리티도 외국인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이름을 올리고 있는 상태인데, 최근에 주가가 좀 떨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지금 밥캣도 업황이 좀 좋지는 않다 그래요. 그래서 체코 원전도 관련된 소식들이 있었는데 오늘 심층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체코 원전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체코 원전 수주를 받는 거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주기기 계약을 수주를 받을 수 있는 내용들이라서 이 원전 수주를 받느냐 못 받느냐, 그 영향으로 주가가 좀 출렁출렁 거리는 그런 상태이긴 합니다. 체코 원전 같은 경우에서는 사실상 지금 최종 계약이 마무리 단계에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정치 얘기를 좀 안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의 뭐 정치적인 관점 뭐 그런 것들을 떠나서 일단 경제적으로만 봅시다. 지금 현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과거에 민주당에서 탈원전을 진행을 했었잖아요. 우리나라의 탈원전이 진행이 되면서 원전 산업들이 굉장히 축소되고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국힘이 당선이 되면서 원전을 수출을 하려는 친원전 정책을 펼쳤고, 우리나라에서 팀코리아가 유럽의 원전 수주를 적극적인 행보를 좀 보여주고, 신한울 국내 원전도 1, 2호기, 신한울 1, 2호기를 정비를 한 다음에 3, 4호기까지 지금 이런 원전에 대한 신원전 정책을 펼치면서 외국에 이제 수주를 해오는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체코 원전 수주하기 직전에 계엄령이 터지고 탄핵 파면이 되고, 그리고 이제 다음 정당으로 민주당이 집권할 가능성들이 생긴 거죠, 지금 상태는. 그래서 체코 원전 같은 경우는 친원전 성향이 있는 집권당이 체코 원전을 수주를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이제 탈원전 정책으로 했었던 다른 당이 당선이 되게 되면 원전 계약을 하는 게 조금 불확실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했다고 하는 이 체코 정부 내에서, 체코 내 정치적인 내용들에서도 이런 내용들이 거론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것들이 수주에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없는 거지만 그게 이제 체코 원전과 관련된 모멘텀에서 불확실성이기도 했죠. 그러니까 한수원 측은 체코 원전 수주에서 체코 정부랑 세부 일정을 조율을 하고 있는 단계에서 시간이 걸렸던 거지, 정치적인 요인들이랑은 크게 연관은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는 하지만, 체코 정치권 내에서도 뭐 관련된 소식들이 나와줬다라고 하니 관련된 논의가 소수 발언들이 나온 것들이겠죠. 근데 제 생각에서는 우리나라가 정치가 뭐 어떻게 되든 간에 일단 체코 내부에서도, 체코 국가 내부에서도 우리나라랑 한국이랑 원전 계약을 체결을 하는데, 체코 현지 기업들의 한 60% 정도, 제 기억으로는 아마 60% 정도 될 것 같은데, 현지와 전략으로 60% 자국 기업들이 참여를 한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이 체코 한국의 원전을 기술 이전도 받을 수 있고 현지화도 가능하기 때문에 체코 정부에서도 이게 좀 좋은 계약이다라는 그런 홍보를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체코 정부 입장에서도 지금 세부 일정을 조율하고 있는 막바지 단계에 있는 상태인데 이걸 원전 계약을 취소를 한다? 그거는 아무래도 뭐 부담스럽지 않을까. 그래서 원전 취소는 없지 않을까. 정치 영향은 없지 않을까 적어도. 일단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련된 기사를 보면요. 24조 원 규모의 체코 원전 이르면 이달 말에 최종 계약이 체결이 된다. 체코 당국자도 계약의 문안이 마무리되고 있는 세부 조정을 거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체코 현지에서 부활절 전후로 연휴에 들어가는 사람들을 고려해서 이달 말쯤에 원전 수주 계약이 최종 계약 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거죠. 한수원과의 계약 문안이 조율을 마무리한 상태다. 협상이 끝을 향해 가고 있다. 원전이 본격 가동이 들어간 이후에 적용될 전력 구매 계약 운영 방안, 자금 조달 계획 이런 것들의 최종적인 세부 논의 단계에 들어간 것으로 전해졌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체코 측 내부의 행정적인 절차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다. 체코 정부도 페트르 파벨 대통령이 25일 두산 스코다 파워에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지난 25일이었는데 체코에 상장되어 있는 자회사죠. 여기 방문을 하면서 증기 터빈 같은 경우는 현지화 기술로 기술 이전을 추진을 하고, 증기기 같은 경우나 원자로 그런 것들은 한국에서 생산되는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계약을 받고 뭐 그런 논의를 했었던 걸로 전해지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체코에 상장되어 있는 두산 스코다 파워 같은 경우는 원전 계약이 최종 계약이 체결된 이후에 증기 터빈을 공급을 할 예정이라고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던 정치에 대한 영향이 없을까, 계약 파기 가능성은 없다, 이렇게 단호하게 나오기도 했었거든요. 늦어도 5월 말에는 계약이 체결될 전망이다. 근데 이게 계약이 애초에 목표했던 5월보다도 좀 늦어지고 있는 상태이기도 하죠. 윤 전 대통령의 파면, 국내 정치 상황으로 계약이 좀 어려워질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는 있는 상태다. 그러니까 지금 계약을 하고 있는 거는 체코의 두코바니 2기, 이게 지난 7월 두코바니 2기 5, 6호기의 원전 건설 계획을 먼저 확정하고 한수원과 우선 협상자로 선정을 하고 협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테벨린의 2기 남아있죠. 세부 협상도 거의 마무리되고 있는 단계고, 본계약 일정이 늦어진 것도 협상 과정에서 서로가 조금이라도 이익을 가져가기 위해 신중하게 진행하다 보니까 일정이 다소 지연된 것뿐이다. 수주 가격, 현지화율, 사업 수익성에 영향을 줄 계약 핵심 조건을 얘기를 하는 거겠죠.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계약 체결할 때 체코 기업의 프로젝트 참여율이 30%에 달하도록 하고, 동시에 원전 건설과 운영 과정에서 체코 기업이 60%의 비중을 참여할 수 있도록 명확한 계획과 보장을 받기를 원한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것들이 저가 수주가 아니냐라는 논란이 있는 상태고, 세부 일정을 조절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길게 흘러가고 있는 상태다. 자, 4월 20일 전이 될 수도 있다라는 소식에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외국인 투자 순매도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순매수 2위 기업으로 올랐습니다. 이 기간이 3월 28일부터 4월 7일 기준인데 최근에 외국인들이 국내 증시에서 계속 발을 빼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에너빌리티는 꾸준히 순매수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공매도가 재개되고 난 다음에도 누적 공매도량이 많이 증가되긴 했지만 큰 폭으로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만한 수준으로 증가됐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시장이 좀 안 좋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시장이 부진했고 공매도가 증가되면서 주가가 하락한 영향들은 어느 정도 일조했겠죠. 최근에는 이 대차거래가 좀 줄어드는 모습들, 상환이 되는 모습들을 보여줬었는데 오늘은 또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와줬죠. 이거는 공매도와 대차거래의 논리, 수급의 논리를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공매도라는 거는 먼저 선매도하고 후 매수를 해서 매도한 거를 차후에 상환하는 그런 매매 순서가 있죠. 그러니까 없는 주식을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주식을 빌려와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예를 들어서 제가 10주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10주를 외국인이나 기관이 대차 거래를 통해서 빌리는 거죠. 빌린 거를 이렇게 매도를 하고 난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하면 매도한 다음에 그때 매수를 해서 이 매도했던 만큼의 이 차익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수익이 발생이 되죠. 주가가 떨어지면. 그리고 이게 매수를 하게 되면 공매도도 상환이 되는 거고 공매도 잔고가 줄어들겠죠. 잔고가 줄어들고, 그리고 대차 거래를 올렸던 것들도 매수를 하면서 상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대차거래 잔고도 줄어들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대차거래는 공매도를 하기 전에 먼저 주식을 빌리는 행위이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움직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공매도가 증가되기 전에는 대차거래가 일정 수준으로 먼저 증가되어 있기도 하고, 공매도가 떨어지면은 대차거래도 같이 상환이 되는 그런 특징도 있기 때문에 이 대차거래하고 공매도랑 같이 보셔야 되거든요. 지난 3월 31일에 공매도 잔고가 누적해서 계속 증가되고 있었죠. 65만 1000주까지 15만 주에서 8만 주에서 65만 주까지 증가됐습니다. 3월 20일부터 공매도 수량이 대차거래 체결 수량이 증가됐고, 체결 수량이 증가됐고 상환하는 주식수는 낮았습니다. 이게 상환이고 체결 수량이고, 이후에 3월 28일 공매도가 시작이 되는 3월 32일 이전에 대차거래가 증가됐고 상환 주식수는 낮았어요. 그리고 증가율이 굉장히 높았었죠. 그리고 난 다음에도 계속 공매도가 증가되고 있었는데, 대차거래가 증가되고 있었는데 4월 7일에는 공매도를 하기 위한 대차거래 체결 수량보다 대차거래가 상환되는 주식수가 더 많아서 대차거래 잔고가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높은 수준의 대차거래가 진행되고 있기는 하지만, 대차거래의 특징은 대차거래를 했을 때 언제 상환해야 되는지 상환의 일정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거래이기도 하거든요. 단기거래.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서도 단기거래가 거의 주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주로 대차거래를 진행을 하게 되면 공매도로 이어지면서 공매도도 상환을 해야 돼요. 따라서 단기 수급 영향이 있는 건데, 오늘 4월 7일 이후에 외국인들도 매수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그리고 4월 7일에는 기관이랑 외국인들이랑은 매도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긴 했지만 4월 4일에는 순매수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면서 외국인의 귀환을 알리는 주요 수급 동향들이 체크가 된다라는 것은 매우 긍정적인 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다만 지금 최근에 이 밥캣 주식을 가지고 있는 40 몇 프로 정도 수준에서 88%를 지분을 매각을 하면서 자금 조달을 진행을 했습니다. 로보틱스하고 합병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합병이 진행되지 않으면서 자금 조달을 하는데 차질이 생겼고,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지고 있는 두산빅 42% 중에서 50%가량이 88%가량을 담보로 내놓고 1조 4천억 원가량을 자금 조달을 한 겁니다. 올해 들어서 세 차례에 걸쳐서 주식담보대출로 1,900억 원을 추가로 빌린 다음에 한국산업은행에 빌린 3억 달러에 대해서 두산밥캣 주식을 90만 주로 추가 담보로 제공을 한 거죠. 이거 산업은행이기 때문에 아마 이거는 이제 외국에다가 체코원전 수주를 공급하기 위해서 자금 조달이 진행된 게 아닐까 하는 생각들은 좀 들긴 하죠. 왜냐면은 산업은행에다가 자금 조달을 진행을 했던 것들은 자금 회수가 좀 더 쉬운 과거에 채권단에서도 관리를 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자금 조달을 하기가 좀 용이하긴 했을 겁니다. 원자력 발전이라든가 소형 모듈 원전, 가스터빈 이런 미래의 성장 동력 분야의 사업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서 대규모 자금이 필요한 상황이다. 이건 이제 원전을 도입하고 모듈도 투자를 하고 가스터빈도 공급하기 위해서 체코 원전을 포함해서 5년간 10기 내내의 원전 수주. 이건 이제 웨스팅하우스 주기기도 포함이 되는 거고, 이 SMR 같은 경우는 뉴스케일 파워랑 테라파워 이런 SMR의 주기기도 수주를 기대하고 있는 상황들이다. 그 가스터빈 같은 경우는 사우디아라비아의 가스 복합발전소 공사 수주를 받으면서 향후에 이 수주로 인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큰 폭으로 개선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 상태라는 거죠. 일단 이 밥캣이 캐시카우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들인데, 미국의 건설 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건설업황 악화로 인해서 밥캣의 주요 사업 영역인 건설 장비 산업도 영향을 좀 주고 있다라는 거는 아무래도 좀 불안 요인이 있는 거기도 합니다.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밥캣의 주식을 담보로 잡고 산업은행에다가 이자를 내고 있을 거잖아요. 1조 4천억 원에 대한 적어도 이 55%에 대한 45%에서 이 88%를 담보로 잡았기 때문에 이 여기에 대한 이자를 납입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건데, 이 이자에 대한 부분들도 두산그룹사이기 때문에 밥캣이 배당을 좀 늘려서 이 이자 부담을 하는 거에 도움을 좀 줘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산 밥캣이 영업이익률 측면에서는 배당을 늘리게 되면 좀 불안하게 재무 상태가 조금 안 좋게 될 수가 있는 상황인데, 배당을 늘리는 것도 실적이 잘 나와야 배당을 늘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산그룹이 이자 부담이 두산 밥캣을 배당을 높여주지 않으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이자 부담이 좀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거는 불안 요인이기도 합니다. 이거는 자금 조달을 했다라는 거에서 사우디의 가스 복합 발전 시설을 공급을 하고 체코 원전을 공급한다고 하더라도 재무 개선 효과가 좀 미미할 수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런 시각으로 두산밥캣의 수익성 악화 이런 것들은 좀 불안 요인이기도 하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초 이렇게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할 거라고 보지는 않았었지만 국내 증시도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했던 움직임을 보여줬던 만큼 두산에너빌리티도 시장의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었겠죠. 그러니까 시장이 금방 회복하는 모습들, 뭐 관세에 대한 우려들 때문에 낙폭을 확대를 하고 불안 요인들이 크게 반영되고 있는 상황들인데, 이런 시장 요인들이 반영이 됐을 때는 차후에 이제 곧 실적 시즌이거든요. 삼성전자도 실적 발표를, 잠정 실적을 발표를 했었는데, 실적 시즌에서 이번 1분기 실적은 코스피, 코스닥 시장에서 코스닥은 모르겠지만 코스피는 영업이익이 좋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만큼 투자 심리가 조금 개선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 주가가 이렇게 지수가 코스피 지수가 하락했던 것 정도의 회복세, 거기서 이제 체코 원전에 대한 수주가 들려주면서 어느 정도의 탄력성 있는 움직임들을 보여주는 게, 그게 우리가 앞으로 지켜봐야 되는 포인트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재무 상태하고 수급, 그리고 이렇게 세 가지 박자가 맞아야 된다고 설명을 드리고 있거든요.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들은 앞으로 수출잔고가 계속 증가되면서 고른 성장이 가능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영업이익률도 8%대, 7%대 과거 2024년도 분기에 8%, 7%대가 증가된 적이 있긴 했었어요. 그리고 올 1분기, 2분기, 3분기 수준에서도 7%대의 영업이익을 기대하고 있는 거 있거든요. 그러면 연간 영업이익도 7%대에서 8%대, 8%대까지 증가될 수 있다고 보는 것들이죠. 약간 이자율이라든가 환율에 따른 영향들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간에 그렇게 EPS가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면 내후년인 2027년도에 PER은 추정치가 20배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부담 없는 수준이기도 하거든요. 주당 순자산도 증가될 것이라고 보고 있는 만큼 재무 그리고 수급, 또 기간도 좀 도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는 긍정적인 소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장기 이평선 242평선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좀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고 하면 다시금 탄력적인 움직임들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포인트들을 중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셈박자가 맞는 종목들은 제가 이 검색식에서 추출된 종목 코나아이나 써니전자 계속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잖아요. 이때 검색식에 나와줬고, 이게 이 종목이 영업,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검색식에서 이 3월 2월 4일에 검색된 종목이기도 했습니다. 여기 2만원대 수준에서 지금 48,000원까지 대략적으로 100% 이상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기도 했죠. 써니전자도 12월 4일에 검색이 됐었고, 그 당시에 70%까지 상승을 했었지만 지금은 100%에 육박할 정도의 상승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항상 시간이 필요한 거거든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시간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기업에 대한 가치에 시간을 대입을 하셔야 되는 건데, 자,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하시든 간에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주가 형성의 비밀이거든요. 주식이라는 거는 차트, 수급, 그리고 기업에 대한 가치에 대한 변화. 기업 가치가 변화되려면 시간이 필요하죠. 그게 주식이 형성되는 가격이다. 이 차트라는 거는 우리가 매수 매도를 하면서 형성된 가격을 나타낸 것은 시각화를 해놓은 거죠. 또 수급은 시장에서 매수 매도를 하면서 수요와 공급으로 거래되면서 형성되긴 호가, 가격이라는 거죠. 이 기업에 대한 가치는 재무라는 건데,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하면서 실적이 흑자가 났는지 적자가 나왔는지, 근데 실적을 내기 위해서는 하루 만에 일확천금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사업을 영위를 하면서 판매할 물건들 계약을 하면서 판매를 하고, 이번 분기에는 얼마 정도 실적을 냈어, 이번 연도에는 얼마 정도의 영업이익을 냈어, 자산 가치가 어떻게 변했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건데, 하루 만에 자산 가치가 큰 폭으로 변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이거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번 분기, 이번 연도에 얼마를 벌었는데 이거를 상장된 주식 수랑 나누면 1주당 가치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이 기업에 대한 가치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 시간이 필요한 건데, 시장의 공급과 거래는 한정되어 있죠. 왜냐하면 상장되어 있는 주식 안에서 우리가 사고 팔고 거래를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기업들도 이 시간이 없이 영업이익을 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든 방산이든 조선이든 자동차든 모든 업종들, 모든 산업들은 시간이 흘러가면서 변하는 거예요. 지금 조선주도 엄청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과거에 7년, 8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조선 산업이 망하기 직전까지 갔었거든요. 한국 같은 경우도. 지금 방산도 마찬가지죠. 모든 업황도 영원하진 않다. 시간이 흐르면 변하게 된다. 이차전지도 마찬가지다. 그러면은 업황이 변하면서 사고 팔고 하는 그런 수요, 수급 같은 경우도 이 기업에 대한 가치의 변화에 따라서 사고 싶은 사람들이 더 많아질 거고, 업황이 더 안 좋아진다고 보면은 팔고 싶어하는 사람이 더 많아질 거고, 수급도 이 기업에 대한 가치 변화로 함께 변하게 된다. 그럼 결국에는 드는 수급에 따라서, 기업의 가치에 따라서, 결국엔 시간에 따라서 지나면서 기록이 되고, 주가는 결국 미래 가치를 반영하게 되는 그런 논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검색식을 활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 검색식으로 제가 모든 종목들을 전부 다 분석할 수는 없기 때문에 검색식으로 간단하게 찾아내는 거거든요. 재무, 영업이익이 잘 나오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순매수를 하고 지금까지 매집했던 그런 종목들 중에서 기술적으로 돌파 흐름들을 보여주는 게 있으면, 그 검색식을 우리 보넥스트 투자자문하고 협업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 검색식을 무료로 드리는 거예요. 이 검색식 결과를 봤을 때 12월 4일에 써니전자 코나아이 3개월 내에 70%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12월 6일에 파미셀이 있었죠. 다른 종목들도 있었지만 파미셀 같은 경우는 3개월 이내에 122%가 올라갔어요. 이렇게 주가가 바닥을 이루어주고 있다가 12월 6일 이후에 여기 보시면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순매수가 강하게 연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죠. 그리고 연간 전망치, 그리고 영업이익도 매출액이 높냐, 영업이익이 높냐를 떠나서 영업이익률을 보는 겁니다. 성장을 하느냐. 그리고 12월 6일 바닥에서 갑자기 돌파 흐름을 보여주면서 매집이 끝나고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을 때, 그때 이 12월 6일이 이날이죠. 이날 검색이 되고 난 다음에 5,250원에서 12,920원까지 올라간 거죠. 40%가 상승한 거죠. 이게 수급, 차트, 재무, 이게 세 개의 조건이 맞는 기업들의 결국엔 미래 기업 가치가 반영되는 과정인 거죠. 코나아이도 마찬가지로 12월 4일에 검색이 됐잖아요. 12월 4일에 검색됐죠. 코나아이, 써니전자. 이날입니다. 12월 4일에 이날 검색이 됐죠. 이날. 그러고 난 다음에 33,800원까지, 18,810원에서 33,800원까지 70%가 올라갔어요. 이 기업도 12월 6일 이전에 금융투자 기관에서 계속 매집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죠. 그리고 실적도 강화합니다. 영업이익률도 14%가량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33,800원까지 70%가 올라갔잖아요. 3월 4일에 검색이 되고 70%가 올라간 다음에 지금은 45,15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것도 140%가 상승한 거죠. 대신 시간은 조금 걸렸지만 이렇게 삼박자가 다 맞았던 종목. 써니전자도 마찬가지죠. 써니전자도 12월 4일에 검색됐습니다. 12월 4일. 고가가 1920원이었죠. 근데 3,780원. 이렇게 검색되고 난 다음에 단기적으로는 70%가 올라갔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100%가 상승했습니다. 이 구간에서 3,780원까지 100%가 상승했죠. 이렇게 검색되는 종목들을 알려드리는 검색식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다 무료로 드릴 거고, 검색식을 만들 수 있는 조건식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아신다면 그냥 드리면 되지만 만들어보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검색식을 입력하는 방법들 함께 보면서 따라 하시기만 하시면 되도록 이렇게 검색식 설정하는 영상들 보내드리고, 어떻게 활용을 하시는지까지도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서 따라만 하실 수 있도록 7분가량 되는 영상을 보내드릴 겁니다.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되겠죠. 영상들 순차적으로 제가 메일로 발송드리고 있는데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셔서 메일을 전송을 주셔야 영상의 크기가 높기 때문에 대용량으로 발송을 드릴 겁니다. 영상으로 이메일로 드릴 거라는 거. 그리고 검색식도 무료로 드리고 있지만 리포트도 드리고 있거든요. 모넥스 투자자문에서도 주간 리포트가 매주마다 발간이 됩니다. 방산, 유럽 재무장, 업황들이 어떤지, 외국인과 기관이 노리는 섹터는 이 중에서 존재합니다. 여기서 지금 엔터주 같은 경우도 그렇고 2차전지, 한한령 수혜주, 조선, 방산, 유력 섹터들도 안내를 드리고 업황들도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지난 3월 20일에 나왔던 리포트에서는 종목들을 안내 드리거든요. W게임즈가 나왔습니다. 탁시게임즈 인수로 성장성이 기대가 되고 안정적인 실적에 달린 두 개의 성장성, 그리고 저평가의 안정구간, 철 카지노 성수기, 그리고 한한령에 대한 수혜주, 그래서 주가 분석까지, 기업 분석과 주가 분석까지 함께 해드리면서 W게임즈 이렇게 안내를 드렸었죠. 당시 주가가 50,500원 수준이었는데 53,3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검색식을 이용하실 수 있는 방법들도 있고 리포트를 받으셔가지고 주력주들 받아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무료 공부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공부방 안에서 교육이랑 종목 추천도 같이 가고 있는데 지난 3월에 매매했던 매매 내역들이죠. 추천주 내역이죠. 14%, 휴스틸 30%, 히로픽스 22% 등등등등등등 이런 식으로 추천주들 드리고 있기 때문에 보셔가지고 검색식 그리고 리포트, 주력주들 그리고 카톡방 교육이랑 종목 추천까지 자문과 진단도 다 가능합니다. 모든 혜택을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셔서 검색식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이메일을 알려주셔야 영상을 드릴 수가 있어요. 종목 진단, 지금 보시는 이 종목에 대응 전략이 필요하시면 종목명을 알려주시면 대응이 다 가능하실 수 있도록 진단까지 다 도와주신다고 하니까 필요하시면 종목명으로 보내시면 되고, 카톡방 원하시면 카톡, 모든 것들 다 원하신다면 이메일 보내시면 됩니다.